안개맵이라.
오! 형, 4명.
야, 형!
<laughs>
야, 형, 그거거든? 이거 형한테 양보해줘, 알았지?
에, 두 명씩요.
아, 형 킬미션이야. 그럼 형 3명 먹을게. 너 2명 먹어.
5명이에요?
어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눈치 잘 봐요. 얘네 한 번씩 움직여요. 형, SE도 많다, SE.
많이 해봤어.
SE 3명.
쟤네는 어디 파밍하러 가는 거고.
그러면 형이 3명 먹고 내가 2명 먹고 라스트 형은 제가 잡을게요. 그럼 딱 3대3. 형 먼저 빨리 녹이기로 하죠, 그러면? 어디요? 속도 싸움. 아, 이걸 먼저 내린다고?
<laughs> 겁나 치열한데?
소음, 키보드 소리가.
나,
형, 근데 언제까지 쫓아올 건지 물어봐도 돼요?
한 대만 때리게 해줘.
이거 한 대면 누워요.
덤벼.
형, 뜰래요, 진짜?
덤벼, 덤벼, 덤벼. 일로 와, 여기서 덤벼.
씨.
선빵 필승이라 했다. 덤벼. 아, 씨발!
안녕하세요. <laughs> 형, 어서오세요.
<laughs> 살려, 씨.
어, 이제 죽는다. 어. 자.
<laughs> 아, 뚝배기 나왔다. 형, 뚝배기 나왔다.
<laughs> 왜 그래, 형한테.
그래. 너 아까 4개 줘가지고.
뭐야?
죽었는데?
어,
진짜 죽,
야, 이거 못 살린다. 태영아, 미안.
저건 저한,
태영아, 내려와!
<laughs> 대비. <laughs>
내 발 앞에 나무.
아, 보인다. 뭐야, 라스타.
그리고 내 발 앞에 하나. 300NW. 내 발 앞. 이 근처에 사운드 났거든?
캐피.
아!
Nice. Nice.
나이스.
I'm almost there, only one more step. Whoa, left, right, left, right, left. I'm moving on, I got no regrets. Oh, left, right, left, right, left. I said.